바사.
아, 너 진짜 이겼다, 니네는. 오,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아, 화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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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병.
뒤에서 쏘네.
지금 바로 때려.
와, 오도 너무 깔끔하다. 나이스. 친구 아니야? 얘야?
바꿔.
오와우. 자, 빠져야겠다.
기절. 오른쪽에.
아, 와, 끝냈어?
기절.
아, 포기 없네.
여긴 기절. 부스스 날라온다. 걔는 바사고 부스스 날라와요.
확인.
야. 잠깐.
기절.
어, 하나 기절, 나이스. 세운다.
아, 멀어.
뭐야 이게?
하나만 당겨줘.
바꿔.
아, 진짜? 그 헤어솔하는 거 아니야?
집안에도. 아, 아.
맞지, 맞지.
바로 오른쪽.
어,
나이스.
기절, 기절.
하나예요?
네, 하나네요.
네네, 하나 컷.
뭐야, 왜 이렇게 오는 거야?
이거 먹을까요?
필요한 거네.
하나 더 있고.
바꿔.
다 끝?
나이스.
원핑?
삼 번 명치 하나.
다른 팀?
바사, 아니, 기절이구나. 같은 팀일 거예요.
얘도 기절. 어디 있어요?
아, 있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남 능선, 내 앞 능선. 둘. 안에 폭 까놨어, 하나 더.
하나 더.
까놨어, 폭 까놨어.
지금 삼 번 핑 사람이 있고요. 삼 핑 하나 기절.
살리는 중.
리바, 네, 리바 칠 듯. 삼 번 핑 리바 듯.
다음 핑에서 리반. 그 라이딩 샷 긁어버리면 돼요. 라이, 나이스 사플 찍는 거.
확대, 확대, 확대.
걔도 기절.
나이스.
얘네 쏘는데, 우리?
내렸어, 내렸어.
항상 저 컷 냈어, 시체? 아까 돌에 하나?
나이스.
아니, 몰라. 일, 일,
감사합니다. 어, 폭 날아오는데? 블루존이다. 저 버리고 가세요.
일 여기 앞에 있었어?
아이고. 차 붙었다.
바로 앞에.
내가
웰컴.
감자님 드릴까요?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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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나이스. 분홍옷도 하나 더 있었어요. 피치옷 입고 있는 애.
바꿔.
나이스.
먹기 전
둘, 셋. 나이스.
둘 기절.
오우.
겁내 많이 내리는데?
Full squad, full squad.
차 타봐. 항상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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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둘, 둘 더 남았.
어, 씨발, 뭐야, 이거.
술탄, 술탄, 연막 속에 술탄.
아, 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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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laughs>
꺼져. 병상 힘들어.
걔 기절.
아,
응, 죽었다, 그거. 아, 너무 달아. 너.
대기절?
굿.
세 명이야.
아,
대기절? 바꿔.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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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나이스.
굿.
없어, 저가.
차 두 대인데 그거 내 차 아니야. 좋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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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